적그리스도의 특징. 다니엘서 7장 20절. 그 뿔에는 눈들도 있고 심히 큰 일들을 말하는 입도 있었는데 그의 모습은 그의 동료들보다 더 견고하더라. 내가 보니 바로 그 뿔이 성도들과 전쟁하여 그들을 이겼으나 25절 또 그가 지극히 높으신 분을 대적하여 엄청난 말들을 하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성도들을 지치게 하고 때와 법들을 바꾸려고 생각할 것이며 그들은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까지 그의 손에 주어지리라. 천사는 다니엘의 이상에 대해 추가적인 해석을 하며 적그리스도의 특징을 알려줍니다. 천사가 알려주는 적그리스도의 특징. 첫 번째, 그에게는 눈들이 있고, 둘째, 적그리스도는 신성모독적인 교만한 언행을 일삼으며, 셋째, 그가 성도를 이길 것이며, 넷째, 적그리스도는 때와 법을 바꾸려 할 것이며, 다섯 번째, 그의 권세가 한 때와 두 때, 반때 동안 이어질 것이다 하는 점입니다. 첫 번째, 감시의 눈. 눈은 감찰을 통해 정보를 얻는 활동을 상징합니다. 사탄은 효과적인 인류 탄압을 위해서 인류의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감시하고 싶어합니다. AI, IoT 등의 발전으로 인류 감시를 위한 시스템은 기술적으로 거의 완성된 상태입니다. 둘째, 교만한 입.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을 향해 교만하고 신성모독적인 언행을 행하는 데에 거침이 없을 것입니다. 셋째, 적그리스도가 성도를 이김. 7년 환란이 닥치기 전 교회 성도는 휴거될 것입니다. 휴거 이후 남겨진 인류는 7년 환란에 들어가게 됩니다. 적그리스도의 폭정 속에서 순교의 각오로 신앙을 지키는 자들이 등장할 것인데 그들을 환란 성도라 칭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환란 성도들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학살을 진행하여 많은 순교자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표면적으로는 적그리스도가 승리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